자, 다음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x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다음 부등식을 풀죠. 그러면 x의 범위가 구해질 거고요. 그 범위 안에 있는 값들 중에서 가장 작은 값을 적어주시면 그게 x의 최소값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부등식을 풀어야 되는데 문제는 이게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다라는 게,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다라는 게 문제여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문제는 못 푸는 문제다. 어려운 문제다. 이렇게 하셔서는 어, 계속 절대값 문제는 풀 수가 없어요. 절대값 문제는 고삼까지 나옵니다. 언젠가는 어, 풀어야 되겠죠. 그냥 빨리 풀 수 있도록 어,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푸는 요령만 이제 확인하시면 되잖아요. 절대값 안에 있는 식이 영이, 영이 되게끔 하는 x를 예, 구해주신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 x들을 기준으로 구간이 이렇게 나뉠 거고요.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구간도 있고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은 구간도 있고 삼보다 큰 구간도 있다라는 거죠. 이제 각각의 구간에서 절대값 문제를 이제 풀어주시면 되죠. 어, 절대값을 풀 때는 그냥 풀면 되죠. 고민이라는 걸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절대값이라는 기호 대신에 괄호만 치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고민을 하는 것 자체가 웃겨요. 고민을 왜 하지? 그냥 보고 쓰면 되는데 단지 절대값 대신에 괄호를 쓰면 되죠. 고민은 여기서부터 하는 거죠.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걸 넣으면 얘가 부호가 뭐가 되느냐? 그것도 사실 큰 고민은 아니에요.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게 뭐 한두 개야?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부호는 확정됩니다. 넣어보시면 마이너스가 되죠. 그럼 그 앞에다가 마이너스를 쓰면 되는 거지. 이게 고민이 아니에요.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거 뭐 있어? 마이너스 백 이거 많잖아요. 넣어봐. 부호가 뭐야? 마이너스. 뭐 어쩌라고? 뭐 어쩌긴 그 앞에다 마이너스를 쓰면 되지. 고민이 안 됩니다. 고민이 되어서는 안 돼요. 자, 마이너스 일과 삼 사이에 뭐 일도 있고요. 뭐 이도 있고요. 영도 있고요. 뭐 아무거나 집어넣어 보시면 부호가 마이너스입니다. 그럼 그 앞에다 마이너스를 쓴다고. 여기다가 넣어 보시게 되면 플러스가 돼요. 그럼 그 앞에다가 플러스를 쓴다고. 이번에 삼보다 큰 경우는 플러스, 삼보다 큰 경우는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부호 결정까지 끝났으니 주어진 부등식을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가 되나? 마이너스 삼 엑스 어, 넘기면은 사가 되겠네요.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보기로 했었던 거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경우죠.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거 중에서 해를 구해봤더니 마이너스 삼분의 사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랍니다. 그래서 예, 만족시키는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보다 크거나 같으면서도 마이너스 일보단 작은 것들이 되겠죠. 자, 마찬가지 풀어주시면 되겠어요. 이 엑스 플러스 이고요. 오입니다. 그럼 x고요. 어, 영이 되겠네요. 그래서 예, 요 범위 안에 있는 것들 중에서 해를 구해봤더니 영보다 작거나 같은 것들이랍니다. 그럼 요 범위 안에 있는 것 중에서 영보다 작거나 같은 것은 결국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 작거나 같은 것들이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동그라미 삼 번입니다. 풀어주시면은 삼 엑스 마이너스 일 넘기면 육 되겠고요. 그럼 x가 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네요. 자, 삼보다 크거나 같은 것들 중에서 해를 찾아봤는데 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왔어요. 삼보다 크거나 같은 것들 중에서 해를 찾아봤는데 이보다 작거나 같은 것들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해가 없다는 거죠. 분명히 난 여기서 해를 찾으려고 했는데 기껏 나온 해가 여기 있어. 여기서 찾았는데 여기서 나왔어. 그러면 해가 없는 거죠. 요 구간에서는 해가 없다가 되겠습니다. 그럼 결국은 합쳐주시게 되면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고요. 다음 범위 안에 들어가는 x들 중에서 가장 작은 최소값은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